아빠, 그, 이거 봐봐, 아빠.
응, 응.
아빠 빨리.
아니, 그거 아빠 보고 있잖아.
아빠, 이건 기타길이지, 아빠.
오, 그것도 알고 있었어?
응, 기타길. 기타길. 기타길.
옳지. 기찻길이네 또.
그럼 저절로 움직이는 기타길 나와. 아빠 이거 봐봐.
음,
아빠 이거 봐봐.
거긴 기찻길 아니야.
나온.
오, 거기서 드리프트 기름 모았어?
응.
이야, 이거 어려운 데인데. 으짜짜짜짜짜.
그런데 나 또 떨어져.
그치, 오,
아까 떨어졌어.
옳지. 아빠 보지 말고 게임에 집중. 오, 아이고. 음, 낙하산.
아빠 나, 아빠 나 정말 빨라서 다들 못 쫓아오겠지?
응. 이야, 좋아. 기차길.
아빠 나, 아빠 얘들한테 다 쫓아오겠는걸? 아빠 지키겠다. 어떡해 아빠.
뭐 어떻게 잘하고 있는데.
지키겠는데 아빠? 아빠 얘 원래 아직 얘네는 원래 있어?
오, 잘한다, 그거. 낙하산 타는 거 나오네, 이제. 여기서 드리프트 한 번 해. 드리프트하고 타는 거야. 그렇지. 그럼 기가 타서 부스터 쓸 수 있어. 부스터. 일 등! 일 등이다.
응.
그럼 한 바퀴 더 남았네. 그렇지. 오, 연속 드리프트. 야, 일 등이다.